어린이 보호구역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이 어린이 보호구역은요, 우리 스쿨 존이라고 하죠. 어, 이 초등학교, 유치원, 백 인 이상의 어린이집 주변 반경 삼백 미터 이내를 어린이 교통안전 특별보호구역으로 해주는 겁니다. 어, 이곳에서는요, 어, 운전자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을 해줘야 됩니다. 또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을 설치해가지고 운전자가 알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요. 또 안전한 인도도 만들어줘야 됩니다. 또 노상 주차장 불법 주정차는 못하게 돼 있습니다. 왜냐하면 거기에 노상 주차가 돼 있고 불법 주정차가 돼 있으면은 자칫 우리 아이가 그 사이로 뛰어가다 보면은 안 보이니까 그런 겁니다. 그러면서 과속방지턱, 또 보차도 경계턱, 이런 안전시설을 많이 설치해가지고 보호를 해주도록 하는 게 바로 스쿨존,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그런 과연 어린이 보호구역이 과연 얼마나 잘 보호를 받고 있을까요? 이 어린이 보호구역의 가장 큰 문제는 정작 지켜줘야 될 운전자가 어디가 어린이 보호구역인지 잘 모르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. 또 이곳에서 내가 뭐를 지켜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있고, 또 안 지켜도 아무런 법적 제재도 안 받고 있는 운전자들, 즉 단속이 미흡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대로 보호를 안 해주는 운전자도 아주 많습니다. 또 좁은 이면도로를 양방통행으로 하니까 인도가 안 나와서 안전한 인도가 확보가 제대로 안 돼 있고, 또 과속방지턱을 곳곳에 설치해가지고서 운전자가 서행하도록 유도해야 되는데 또 이런 것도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. 또 우리 운전자들도 내 자녀가 과속 난폭 운전자에 대해서 어, 위협을 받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분개하시면서 자신은 또 남의 아이를 위협하는 과속 난폭 운전자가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이러다 보니까 최상의 보호를 받아야 될 우리 어린이들이 이런 어린이 보호구역조차 제대로 보호를 못 받고 사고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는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는요, 우선 부모님들이 이 스쿨존에서 발생하는 교통사고 유형과 예방법을 먼저 아시고서 교육을 시켜주는 게 중요한 거죠. 세 가지 습관 길러주시면 됩니다. 항상 길을 건널 때 우선 멈추는 습관, 운전자와 눈 맞추는 습관, 차를 계속 보면서 건너는 습관, 이런 습관을 철저하게 길러주시고, 또 운전자들에게 어디가 어린이 보호구역인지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. 다음에 우리 좁은 이면도로, 이거는 다 일방통행으로 전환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전환을 해준 다음에 그 이면도로에 보차도 경계턱을 설치해서 차와 어린이를 근본적으로 분리시켜줘야 됩니다. 차량 동선과 우리 아이들의 동선을 분리시켜줘서 어, 이 안전한 인도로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요. 또 곳곳에 어, 과속방지턱을 좀 많이 설치해서 운전자가 어, 서행하도록 유도해야 됩니다. 아울러 스쿨존에서는 위반하면은 반드시 걸린다 아, 라는 그런 인식이 들 수 있도록 보다 강력하게 단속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우선 이 스쿨존에서조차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보호를 못 받고 있는다는 것은 이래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경찰이 스쿨존에서 위반하면 반드시 걸린다라는 그런 인식을 운전자에게 심어줄 수 있도록 어, 강력하게 어, 단속을 해야 됩니다. 이 호주에서요, 이 운전자들에게 스쿨존임을 알려주는 그런 제도로 용의 이빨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마치 운전자가 용의 이빨 사이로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경각심을 갖고 운전을 하라는 거죠. 우리도 이런 거 도입해도 좋습니다. 저는 용의 이빨보다 뱀의 이빨로 해가지고 조금 더 날카롭게 그려놓는 이런 것도 저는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운전자가 스스로 스쿨존에서 내가 우리 아이들을 보호해주겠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더 이상 이런 사고가 나지 않도록 우리 운전자 또 부모님 함께 열심히 노력을 해줄 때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을 것입니다.